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의 시간입니다. 복된 주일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요. 오늘도 최고의 예배자로 예배자가 된 나의 신분과 권세를 임마누엘로 누리시면서 하나님께 우리 모두 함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성경 제일 마지막 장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예, 교회 놀란 축복입니다. 교회를 아는 것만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요. 또 교회를 알고 있는 것만큼 하나님의 깊은 은혜 속에 우리가 여러분 잠길 수가 있습니다. 교회 너무나 신비로운 공동체입니다. 교회 하나님의 큰 비밀이 있는 하나님의 여러분 이 축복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요, 아, 여러분에게 정말 귀한 말씀을 좀 이렇게 전하려고 합니다. 어, 이번 주에 좀 구정 주간이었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좀 틈새 시간을 이용을 해서 제가 좀 책상 정리를 했습니다. 어, 그동안 읽었던 책들, 꽂혀있는 책들 다 이제 그 다른 방 서재로 다 옮기면서 새로운 신간들을 꽂아놓고 또 새롭게 읽어야 될 책들을 제 안방에 있는 제 책상에 아, 여러분 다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했어요. 그러면서도 오래된 책인데 제가 그 책을 옮기지 않고 여전히 제 책상에 꽂아놓은 책이 있는데 그 책이 이 책입니다. 교회는 당신의 생각보다 큽니다. 라고 하는 이 책이에요. 이 책에 대하여 랄프 윈터 박사님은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이 저자가 패트릭 존스톤인데 금세기 선교 운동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 중에 한 분입니다. 세계 선교의 비전에 관한 한 그는 윌리엄 캐리의 가장 근접한 인물이며 어떤 면에서는 이 시대의 윌리엄 캐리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면서 어떻게 말했는가 하면요. 이 책은 이십 세기 전체를 그림처럼 설명해주고 있는 아주 놀라운 책입니다. 단행본으로는 온 세상에 끼친 선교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를 웅변적으로 보여주는 최고의 책이라고 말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바라기는 가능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책을 읽고 도전받기를 원합니다. 랄프 윈터의 말임. 여러분, 백 권의 책을 읽어도요, 정말 제대로 된 한 권의 책을 읽는 것 굉장히 우리 인생에 엄청난 양력이 되고요, 지침이 되기도 합니다. 이 책이 저에게는 그런 책입니다. 옥한흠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책을 통해 그동안 교회가 주님의 지상명령에 불순종하거나 태만하게 된 원인을 발견할 수 있게 될 뿐 아니라 교회의 삼중적 조직인 지역교회, local church죠. 신학교입니다. 선교기관, 선교 공동체, 우리 WMTC 연합 선교회와 같은 이 선교단체입니다. 이 단체가 어떻게 상호 협력하는 가운데 효과적으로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통찰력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기 원하는 모든 교회 지도자들뿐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한국교회의 모든 성도들도 꼭 함께 읽어야 할 필독서로 이 책을 추천합니다. 그런데 이 책이 없어요. 절판이 되어가지고 어, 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수년 전에 우리 교회 사역자들 훈련용 교재로 이 책을 사서 저희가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어, 그때 책이 좀 없어서 뭐 청계천 중고 어, 책방까지 다 우리가 다녔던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책의 그 내용을 보게 되면 패트릭 존스톤은 오늘 이 교회에 대하여 특히 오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도 어, 세계 선교의 완성은 교회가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십육 절 십칠 절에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존스톤 목사님의 말씀하신 한 대목을 조금 강력한 표현이지만은 이게 성경적이거든요. 우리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신학, 교회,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선교가 없다면 이 땅에 존재할 이유가 없다. 그러므로 선교가 빠진 신학은 성경적인 신학이라고 할 수 없고 선교를 하지 않는 교회는 참된 교회라고 할 수 없다. 또 선교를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참된 제자라고 할 수가 없다. 이게 선교나 전도나 같은 의미입니다. 전도와 선교는 같은 의미로 지금은 뭐 구분하지 않고요, 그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선교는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몇몇 그리스도인이나 특별히 기름 부음을 받은 성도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만 하는 부수적인 일이 아니다. 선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존재의 이유이자 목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밑에 보면 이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과 그들의 필요에 대해 관심을 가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고 주장할 수 있겠는가? 만약 그들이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즉 주님의 함께하심에 대한 전제 조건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내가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약속을 기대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귀 기울여야 되는 대목입니다. 어떤 교회나 교단이 잃어버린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전도를, 선교를 사역의 핵심에 두지 않는다면 어떻게 성경적인 교회나 교단이라고 할 수 있겠으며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가? 여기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 괄호 열고 전도, 선교 괄호 닫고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전도, 선교에 있다는 거죠. 교회와 교단은 예산, 기도에 투자하는 시간, 사역자의 배치 등을 통해 주님의 지상 명령을 가장 핵심적인 사역으로 실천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 교단도 전도와 선교에 예산을 세우고 기도에 투자하는 시간을, 그리고 사역자 배치 등을 가장 핵심적인 사역으로 실천하는 걸 보여줘야 되고 교회도 그렇게 해야 된다 라는 의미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선교에 의해 정의될 수가 있다. 교회는 선교에 의해 구원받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고 선교를 통해 다른 사람을 구원해야 한다는 놀란 책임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만약 교회의 신학과 평상시의 삶과 헌신이 선교적이지 못하다면 그 교회는 교회라고 주장할 권리가 없다. 강력한 표현이죠. 교회는 선교에 의해 구원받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고 선교를 통해 다른 사람을 구원해야 하는 놀라운 책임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만약 교회의 신학과 평상시의 삶과 헌신이 선교적이지 못하다면 그 교회는 교회라고 주장할 권리가 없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와 성도들의 영적 생명력과 건강은 주님의 지상 과업과 결코 분리될 수 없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읽어드린 패트릭 존스톤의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전도 선교와 관계가 없는 그리스도인은 정말 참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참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본질 회복합시다. 주님의 지상 명령을 나의 정체성으로 거기에 나의 꿈과 비전을 담아야 됩니다. 교회, 그것을 위해서 존재하고 그것만이 우리의 정체성으로 사역의 핵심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로부터 시작해서 교회로 역사를 마무리하는 요한계시록의 제일 마지막 장 십육 절에 나 예수는 교회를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나는 곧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리스도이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 오늘도 예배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온전한 예배자로 구원받은 내가 이 예배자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이날에 예비되는 신령한 은혜와 복을 받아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 세상을 복음으로 정복하고 또 복음으로 어둠의 현장을 우리가 밝은 빛으로 변화시키는 일에 쓰임받는 전도제자, 선교제자 되기를 원합니다. 이 본질을 놓쳤기 때문에 내 가정에 고난이 왔다 생각하시면 틀림없습니다. 빗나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의 지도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의 지도를 잘 받고 우리가 이 교회의 정체성 언약 잡고요, 늘 기도하면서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말씀을 중심으로 나갈 때 틀림없이 우리는 세상을 정복하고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위탁하셨잖아요. 위임하신 그 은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신 임마누엘의 이 은혜를 누구보다도 먼저 누리게 되어지는 아주 축복의 대표적인 축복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최고의 예배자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도 참된 예배자로 화이팅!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여러분을 보내십니다.
주께서 보내시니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편지 나타내는 주의 교회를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할렐루야. 우리 한 번 더 교회여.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아멘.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편지, 주를 나타내는 주의 교회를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아멘. 노래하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할렐루야. 교회 되신 여러분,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텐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그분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의 교회여, 주의 신부여, 일어나라. 주의 힘으로, 주의 능력으로 일어나라. 할렐루야. 주여, 주의 뜻을 이루시옵소서.